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우리 집에 웃자란 다육이들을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거 천대전송. 이거는 두 개 나란히 이렇게 있었었는데 너무 웃자라서 미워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띄어서 여기다가 심어줬는데 이게 자리 잘 잡아줘서 통통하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줄기에 붙어 있는 거는 다 띄어서 여기다 놔뒀더니 요거는 조금 크게 잎이 나왔고요. 이거는 아직 뿌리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런 거는 조금씩 점점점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이거는 잎꽂이로 막 아무렇게나 놔뒀던 거 이렇게 조금 옮겨 심었고요. 이거는 이름은 모르는데 몇 년 전에 샀던 거 너무 예뻤었었는데 웃자라 가지고 다시 이렇게 있어서 미워가지고 위에만 댕강댕강 잘라서 어저께 제가 몇 군데 잘라가지고 이렇게 심어 놔줬어요. 얘네들이 좀 이제 자리 잡고 커지면 또 따로따로 분리하던가 그대로 놔두던가 할 거고요. 이거 오팔리나, 이거 그 전에 작년 봄인가 1,000원 주고 샀던 건데 너무 웃자라 가지고 우리 집은 햇빛이 많이 안 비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댕강 잘랐더니 그 옆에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좀 커졌죠. 이렇게 이게 큰 거고요. 잘랐던 부위를 여기다가 옮겨 심었더니 이렇게 한 달 넘었겠죠. 한 두 달쯤 됐을까요? 옮겨 심었는데 작은 거 심었었는데도 이렇게 자리 잡고 통통해지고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잘. 그래서 웃자라서 너무 미웁다고 구박해도 정말 안 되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숫자를 늘려줬잖아요. 이렇게 얘네들이 또 커주면은 또 많이 또 수량이 늘어나니까 이렇게 또 뺑, 이렇게 줄기에도 뾰족뾰족 이렇게 새순이 잘 나와주고 커요. 근데 올망졸망 작은 게 더 원래 이쁘잖아요. 그 웃자라는 것보다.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다 옮겨 심었습니다. 이거는 마땅히 심을 데 없어서 그냥 여기 놔뒀고요. 나중에 또 이제 정리해야 되고, 얘네들은 이렇게 또 새순이 나오겠죠. 여기. 그래서 이렇게 우리 집에 웃자란 것들을 대충 정리한 거를 보여드릴게요. 얘는 자연스럽게 하나 떨어져 있는 거가 이렇게 조금 올망졸망 나오죠.
그래서 우리 집에 웃자란 거 정리해 준 거, 얘도 웃자란 거를 이렇게 잘라서 심었는데 지금 아주 자리를 잘 잡아서 통통하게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예쁜 색감은 아니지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주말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